살림에 대한 수많은 소문들, 그중 특히 썰이 많은 건 바로 수건. 일 년 쓰고 버려야 된다, 올 풀리면 못 쓴다, 섬유유연제도 쓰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더 이상 카더라만 믿을 수 없고 내가 수건 들고 쫓아가 업계 전문가 만나고 왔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, 대표님. 우선 자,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티더블유비를 운영하고 있는 김기범입니다.
오. <laughs> 티더블유비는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?
개인 사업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십삼 년째 하고 있어요.
네. 아, 십삼 년. 제가 제대로 수건을 파헤쳐 볼 분을 찾아온 것 같습니다.
네네네.
저희가 사실 여기 온 이유는 뭐냐면요.
네.
설명을 드렸지만 이 살림 분야에 있어서 수건에 관한 썰이 진짜 많아요. 수건을 뭐 일 년마다 교체해야 된다, 올 풀리면 절대 쓰면 안 된다, 이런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대표님한테 요거를 좀 물어보러 왔습니다.
음, 음, 네. 아, 네네.
근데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.
<clears throat> 네네.
수건에 대한 썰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?
어, 수건을 다 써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아, 다, 맞아, 맞아.
일단 <laughs> 어쨌든 안경은 쓴 사람은 뭐 눈이 안 좋은 사람이나 뭐 이런 사람도 있지만 수건은 남녀노소 다 쓰니까 제 생각에는 수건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별로 중요도를 안 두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살림에 대한 걸 관심이 넘어오고 내가 맨날 쓰는 물건에 대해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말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 음. 네. 수건을 골라서 쓰기 시작하면서 또 더 좋은 수건, 그 다음에 쓰는 방법 이런 것들이 주목을 받는 것 같아요.
그쵸. 그쵸.
그래서 지금부터 수건 관련 썰에 대해 제 질문을 드리면 yes or no로 대답해 주세요.
네. 아, yes or no. 네, 알겠습니다.
수많은 썰이 있는데 가장 질문이 많았던 거. 수건은 일 년마다 무조건 교체해줘야 된다. 하나, 둘, 셋.
No.
오, 다행입니다. <laughs> 제로 웨이스트 관심 있는 분들 다행이에요. 한번 이유를 그러면 드려보겠습니다.
수건은 면제품이기 때문에 영원히 써도 상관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.
일, 이 년마다 교체를 하라는 거는 저희 같은 수건 브랜드를 운영하거나 뭐 공장이나 이런 쪽에서는 소비자들이 더 좋은 촉감, 더 좋은 흡수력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지, 수건이 뭐 십 년 됐다고 없어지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.
음.
근데 단지 목화라는 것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세탁과 건조가 반복되는 과정에서 점점 그 실오라기들이 날아가면서 그 얇아지거든요.
네.
얇아지면 아무래도 흡수율이 떨어지겠죠?
음. 네.
그것 때문에 그렇고, 새 수건을 썼을 때 좋은 거는 실오라기들이 살아있으니까 더 좋은 흡수력, 그다음에 더 뽀송한 느낌? 이걸 위해서 그런 거지 굳이 뭐 일, 이 년 안에 꼭 바꿔라, 일, 이 년 안에 안 바꾸면 이상해진다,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음.
저는.
아, 너무 다행입니다. 촉감을 위해서, 흡수력을 위해서 바꾸는 게 좋다는 거지, 마치 이게 좀 와전이 돼서 일 년 이상 쓰면 얼굴에 곰팡이 필 것 같고 막 세균이 번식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설이 퍼지는데 그거는 아니라고 합니다, 여러분.
<laughs> 아닙니다.
어, 다행이에요. 두 번째 질문을 하겠습니다. 올이 이렇게 풀려서 올라오는 순간 이건 버려야 된다.
아, 아,
하나, 둘, 셋.
노.
오, 다행입니다. 이것도.
<laughs>
그러면은 올이 풀리는 거 어떤 거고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?
올이 풀린다는 단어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상한 단어긴 해요.
아. 네.
그래서 기본적으로 면 직조를 할 때 knitting이나 웨빙 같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하지만 타월은 테리 직조라 그래가지고 가로 세로가 있고 이 위에 이제 파일이라고 하는 우리가 쉽게 말하는 올들이 있게 직조를 하거든요.
네. 음.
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이제 쓰다 보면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.
네. 네.
몰랐는데 세탁하고 났더니 이렇게 돼 있다. 또는 첫 제품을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다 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
네.
이거를 뭐 계속 잡아당기거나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.
네. 네.
이거는 전 세계 수건 제조사 브랜드들이 다 마찬가지인데요.
음.
여기서 그냥 자르면은 이 직조는 멈추고 이게 더 이상 풀리지 않아요.
음. 그러면은 우리가 니트 입듯이 니트 풀리면 한 번 풀리잖아요. 그거는 다른 거구나.
그건 다르죠. 완전히 다릅니다.
아.
뭐가 약해져서 올이 빠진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본인의 손톱에 걸렸거나, 예를 들면 타월은 단독 세탁을 추천드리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.
음. 네. 네. 네.
그러면 뭐 무슨 이런 지퍼에 걸려 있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어서 빠질 수가 있어요.
음.
모르다가 건조기를 돌리면 쫙 뽀송해지는데 하나만 딱 티가 나니까 이제 어 올이 풀리기 시작한다 생각하는데 사실 풀리는 건 아닙니다.
네. 음. 음. 그러면 정리하자면 올이 이렇게 올라오는 건 너무나 일반적인 현상이고, 그거는 우리가 보통 니트랑 달리 툭 자르면 끝이 난다 이거네요.
뭐 바로 그겁니다.
아, 너무 좋네요.
<laughs>
맞아요. 그런 썰이 있었어요. 이것도 마치 세균 번식처럼 절대 쓰면 안 된다 이런 썰이 있어서 여쭤봤습니다. 오늘 좋은 소식이 많네요. <laughs> 다행입니다.
아, 수건 일 년마다 버리지 않아도 된다는 말 들으니까 너무 기쁘더라고요. 수건 썰 이 탄에서도 계속됩니다.